예, 의림지에 왔습니다. 예, 의림지 왔고, 그 충청도가 호서지방이라고 분리된 것이 이제 의림지를 기준으로 해서 서쪽 지방을, 서쪽 지역을 이제 충청도를 호서라고 하게 되었고, 어, 의림지 축조가 이제 그 부엽토 공법, 예, 몽촌토성, 풍납토성 같은 부엽토 공법, 예, 그게 쓰였다고 하고, 그리고 대구도 원래는 어, 그 석탈해 이전, 예, 석탈해 이전 대구는 신라가 아니라 백제 땅이었다. 예, 대구가 고령하고 가깝죠, 경주보다. 예, 그래서 대구에 이천 년 넘게 그냥 계속 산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대구 지역민의 아들들은 이제 백제의 후손이다. 예, 그렇게 해서 이 의림지도 어, 오늘날과 같은 형태를 갖춘 것은 이제 팔 세기 이르러서고, 그 이전에는 원삼국 시대, 예, 그래서 이천 년 전까지로 올라간다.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예, 대구도 원래는 백제 땅이었다. 예, 그 말하는 것이고, 그래서 향토사학의 동불석이, 예, 향토사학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다. 그래서 신라 그 달성공원이라고 할 때 달성 그 달벌 그 달구벌이라는 명칭이 붙은 게 그 신라 석씨이사금이 어, 성을 쌓아서 대구에 해서 그렇게 된 건데, 그 이전의 역사로 이제 올라가야 된다. 예, 그 이전의 역사로 올라가야 된다. 그 이전에 올라가면은 뭐 일대 그 혁거세 있죠. 예, 그때 당시에 대구 땅은 어, 백제 땅이었다. 예, 정확하게 말하면 대가야지만, 예, 백제권에. 그래서 백제가 이제 평양, 개성, 서울, 충청, 대구, 전라도 이렇게 그래서 대가야, 가야하고 이렇게 연계되어 있다는 것을, 예, 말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페시타 넘버 투인데 정확하게 말하자면 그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이게 그 개역 성경에는 그, 그 계시록이 그 페시타 문서거든요. 갑자기 불같으면은 신약에서. 그래서 이걸 계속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스불론까지는 베냐민, 요셉, 스불론은 이제 공통되거든요. 그 순서가 계시록 칠 장. 그래서 어쨌든 어 계속 봐야 되고, 아무튼 향토사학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고, 그래서 대구 땅, 대구 사람들 전도가 이제 목적이면은 그 백제 코드로 접근을 해야 될 것이다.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예, 저 보시면은 가야 고속 관광이라고. 예, 저 원래는 이제 파란색으로 해서 가야, 그러니까 복잡해. 대구는 복잡합니다. 이 가야라고 했을 때. 예, 아무튼 그렇다. 어쨌든 가야, 뭐 빨간색이든 파란색이든 가야라고 했을 때 가야는 예, 그 차라리 금관가야가 신라면 신라였지, 어, 대가야는 백제의 영향 안에 확실하게 들어있었다 해서 향토사학 연구의 중요성이 더 대두된다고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